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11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합의서 작성을 위해 만나기로 했습니다. 합의서 작성분이죠. 강남지점님. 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가족 중 한 분이 음주운전으로 구속이 진행된 상태에서 피해자와 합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합의서 작성에 대해서 자문을 구하고자 글을 작성합니다. 자, 감사드리며 원만한 합의가 진행되기 위해 부족함을 문의드리고자 하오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이네요. 1번 합의서에 가해자란이 있는데 어떻게 적어야 하는지, 2번 피해자 차량에 부부와 아이 2명이 타 있었는데 이 경우에 4명 다 도장을 찍어야 하나요? 3번 인감증명서는 꼭 필요한가? 이 세 가지 질문이죠. 자, 내용을 보면은 가족분이 지금 구속이 된 상황이고 가해자 측의 가족이 글을 쓰신 거죠. 다행히 피해자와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질문 주신 것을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합의서에 가해자란에 어떻게 적어야 하는지, 합의서를 보면 가해자의 인적사항을 적는 난과 피해자의 인적사항을 적는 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난의 하단에는 대리인 난이 있는데요. 지금 가해자가 구속이 돼 있어서 현장에 나올 수가 없죠. 그럼 대리인이 대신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구속된 사람의 위임장이 필요한데 그걸 받을 여유는 없을 것 같으니 추정력에 의해서 그냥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리권이 있느냐를 서로 따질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따라서 가해자 대리인란에 대리인 이름을 적고 대리인의 도장을 찍으시면 됩니다. 본인 도장도 관계없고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 명이 다친 경우에 피해자가 성인 2명, 미성년자 2명인데요. 이 경우에 성인은 본인이 도장을 찍으시면 되고 부부 관계일 때에는 대리권이 있는 것으로 추단해서 대신 찍어도 됩니다. 미성년자 2명은 가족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친권자인 부모, 즉 피해자들이 대신 법률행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미성년자인 자들을 위해서 대신 인장을 찍었다는 점을 적시해 놓고 도장을 찍으시면 됩니다. 3번 인감증명서. 인감증명서는 사실 절대 요건은 아닙니다만 일단 법원과 검찰에 낼 것이면 깔끔하게 피해자로부터 2장씩을 받는 게 낫겠죠. 물론 복사를 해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어차피 인감증명의 효력이 의심이 된다면 검찰이나 법원에서 피해자에게 전화를 해보니까요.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